우리 지선이는요 ASMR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인데
인데.
실제로는 목소리가 굉장히 커요.
맞아요.
네, 플로버들한테 마이크 없이 아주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사랑한다고 소리 지르는 친구예요. 네, 여기 다 울리게.
어머! 자, 마이크 꺼주세요.
와우.
블루스퀘어 들썩들썩하네요.
네.
예. 끝인가요, 규리 씨?
네.
예, 아우, 지금 굉장히 흡족한 얼굴인데요. 우리 지선 씨가 소개할 다음 멤버는 누굴까요? 띄워주세요.
다음 멤버는?
아, 우리 채영 씨!
어머! 지지배. 둘이 뭐야, 진짜.
뭐야? 아, 서로 꼬실 수 있는 그 상대. 예.
한번 해봐. 우리 채영이는요, 제가 이렇게 당기면 저한테 막 오고 그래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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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둘이 어제부터 1일이니까.
어머. 저리 가세요. 응, 끝이에요. 아,
<laughs>
밀당이다, 밀당.
두 분이 어제부터 1일이었거든요. 예. <laughs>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채영 씨가 소개할 멤버는 누굴까요? 띄워주세요. 자, 우리 프로미스나인은요, 언제나 플로버들을 웃게 만드는 개그감과
모르겠다.
바보 아니에요?
예, 바보 아닌데, 예. <laughs> 자, 개그감과 멤버들 간의 미친 케미가 돋보이는 친구예요.
아. 막 이래.
서현 씨 어떻게? 서현 씨 좀 껴주세요. 예.
서연아.
네.
진짜.
고르고 곧 몸집이 대기권을 뚫을 성장형 아이돌입니다.
네?
성장형 아이돌 포즈. 예.
아, 진짜 근데 너무 작아.
하영 씨 왜 팔은 왜 부들거린 거예요?
엄청
<laughs> 힘을 주면서 예, 어우 진짜 멋있게 잡혔어요.
약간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어떻게 소개 멘트 마음에 드세요? 플로버분들의?
네.
네.
너무 좋아요.
이런 걸 줄 몰랐네요.
이런 걸 줄 몰랐네요.
예, 아우, 너무나 또 산뜻하게 FMI를 시작해 봤는데요. 이제 진짜로 요 코너를 또 들어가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 코너인데요. 프롬 탐구일지.
어우.